안녕하세요. 러브SOS 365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나오는 행동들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분명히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거나 애매하게 행동하는 남자들 말이에요. 오늘 제가 정리해드릴 내용은 이거예요. 첫 번째로 남자의 호감에는 강도가 있다는 것. 두 번째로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밀당을 무시하고 직진한다는 것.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확신이 있어도 계속 노력하는 남자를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사실 저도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분명히 나한테 잘해주고 관심 보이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애매한지 모르겠다는 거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남자들의 호감 표현은 생각보다 단순해요. 여자분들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더 헷갈리는 거거든요. 먼저 남자의 마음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남자들도 사람이니까 감정의 크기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냥 외로워서 관심 보이는 경우도 있고 진짜 미친 듯이 빠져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차이를 구별할 줄 알아야 시간 낭비를 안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분 중에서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직장 동료 남자가 점심도 같이 먹자고 하고 퇴근 후에도 가끔 연락하는데 주말에는 연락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이야기 듣자마자 알 수 있었어요. 그 남자는 그냥 직장에서 심심해서 그런 거였거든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라면 주말에도 당연히 연락하고 싶어 해요. 같이 있고 싶어 하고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들의 특징을 보면 일단 밀당이라는 개념 자체를 무시해요. 밀당은 게임이잖아요. 근데 진짜 좋아하면 게임할 여유가 없어요. 그냥 직진하게 되어 있어요. 마치 배고픈 사람이 음식 앞에서 천천히 먹을 여유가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카톡 답장도 그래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카톡 보면 거의 바로 답장해요. 물론 일하고 있거나 운전하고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확인하자마자 답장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과의 대화가 우선순위가 높거든요. 그리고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남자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걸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멀리 있어도 만나러 오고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하고 선물도 하고 싶어 해요. 제가 아는 남자친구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부산에 사는데 좋아하는 여자가 서울에 있다고 KTX 타고 올라와서 하루 데이트하고 다시 내려간 거예요. 교통비만 해도 10만 원이 넘는데 전혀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또 다른 특징은 자주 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면 일주일에 한 번도 아쉬워해요.
가능하면 매일이라도 보고 싶어 하거든요. 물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최대한 자주 만나려고 하죠. 그리고 연락도 먼저 해요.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인데 남자들이 먼저 연락하는 건 그만큼 그 사람 생각을 많이 한다는 증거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생각나고 일하다가도 생각나고 밤에 자기 전에도 생각나니까 자연스럽게 연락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수줍음을 많이 타는 남자들의 경우에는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 되거든요. 평소에 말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나한테만은 계속 말을 걸려고 하고 대화를 끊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건 확실한 호감 신호예요. 제가 상담했던 또 다른 사례를 보면 평소에 정말 과묵한 남자 직원이 있었대요. 그런데 특정 여자 동료한테만은 계속 말을 걸고 심지어 별거 아닌 일로도 연락하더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티가 났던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과 대하는 태도가 확실히 달라요. 이건 정말 확실한 신호 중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인데 내가 있는 술자리에는 나온다거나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본 케이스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평소에 회식 같은 거 절대 안 나가는 남자가 있었는데 특정 여자 동료가 참석하는 회식에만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다른 사람들이 다 눈치챌 정도로 말이에요. 또 다른 특징은 챙겨주는 행동이에요. 다른 사람은 안 챙기는데 나만 특별히 챙겨주는 거죠. 감기 걸렸을 때 약 사다 주거나 힘들어할 때 위로해주거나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나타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눈빛이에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볼 때 남자들의 눈빛은 달라져요. 반짝반짝하면서 뭔가 설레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건 연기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계속해서 함께 있고 싶어 하는 것도 중요한 신호예요. 데이트가 끝나도 헤어지기 싫어하고 시간을 연장하려고 하고 다음 약속을 빨리 잡으려고 해요. 마치 중독된 것처럼 계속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거죠. 공감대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도 특징 중 하나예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미에 관심을 보이고 함께 할 수 있는 걸 찾으려고 해요. 심지어 자기가 별로 관심 없던 것도 나 때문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제가 아는 사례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운동을 전혀 안 하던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가 헬스를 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헬스장에 등록한 거예요. 그리고 운동 관련 이야기로 대화 소재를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조심해야 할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남자들은 처음에는 엄청 적극적으로 다가오다가 어느 정도 관심을 확인하면 갑자기 태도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잡은 물고기 취급하듯이 말이에요. 이런 남자들의 특징은 처음에는 시간도 많이 내주고 연락도 자주 하다가 상대방이 자기한테 관심 있다는 걸 확인하면 갑자기 여유를 부리기 시작해요. 연락 빈도도 줄이고 만나는 횟수도 줄이고 예전만큼 적극적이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진짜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정복욕이나 자존감 회복 차원에서 접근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면 관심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반대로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확신이 있어도 계속 노력해요. 사귀게 되어도 여전히 잘해주려고 하고 관심을 잃지 않아요. 오히려 더 확실하게 내 사람이 되었다는 안정감 때문에 더 많이 표현하게 되기도 해요. 제가 상담하면서 본 가장 확실한 사례가 있었어요. 결혼한 지 몇 년 된 부부인데 남편이 여전히 아내한테 매일 사랑한다고 말하고 깜짝 선물도 준비하고 데이트도 신경 써서 계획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좋아하는 남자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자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이 있어요. 남자가 도파민이 확 터질 때는 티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순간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속성을 봐야 해요. 예를 들어서 처음 만났을 때나 새로운 단계로 발전할 때는 남자들도 엄청 설레고 적극적이에요. 하지만 그 감정이 계속 유지되는지가 중요한 거죠. 일시적인 감정과 지속적인 감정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해요. 그리고 너무 많이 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사람은 쉽게 얻은 건 쉽게 잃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적당한 선에서 받아주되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다는 느낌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case by case예요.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라면 많이 줘도 고마워하고 더 잘해주려고 할 거예요. 반대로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한 남자라면 많이 주면 시시해할 수도 있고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일관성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는 마음을 보이는지, 상황이 바뀌어도 여전히 나를 우선순위에 두는지 이런 걸 봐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너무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전체적인 패턴을 보라는 거예요. 숲을 보지 말고 나무만 보면 판단을 잘못할 수 있거든요. 또 중요한 건 내 직감을 믿는 거예요. 사실 여자들은 원래 직감이 좋아요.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만 확신이 서지 않아서 계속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너무 확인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걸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해요. 억지로 확인하려고 하지 말고 시간이 답을 알려줄 거라고 믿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거예요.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모습을 바꾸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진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내 원래 모습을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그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부족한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인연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오히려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 시간 낭비하지 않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 나오는 행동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직관적이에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패턴을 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확신이 있어도 계속 노력하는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진짜 여러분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콘텐츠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유용한 연애 팁으로 찾아뵐게요.